저는 사실 무언가를 구매할 때 이 제품이 제 삶의 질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계단이 있는데도 엘리베이터 같은 거를 발명하는 이유도 저는 편리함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벤딕트 마케팅팀의 에릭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벤딕트의 신제품 에어건 마하인데요. 개발하기 전에 고민을 진짜 많이 했었어요. 왜냐하면 알리에서 정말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도 많고 또 비슷한 스펙의 제품도 정말 많아서 과연 벤딕트만의 독자적인 제품을 개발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일단 벤딕트 마하 제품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 컨트롤 기술을 접목해서 미세한 바람 조절이 가능하게, 그리고 사용자 편의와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할 수 있게 했고, 편리함을 위해서 쓰는 제품이지만 성능이 뒷받쳐 줘야 한다고 저희는 항상 생각을 해요. 파워를 결정짓는 거는 출력인데, 기존 시중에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사십 와트에서 팔십 와트 정도, 요 정도 출력밖에 안 나와서 사용하는데 좀 아쉬움을 많이 느꼈었어요. 벤딕트의 마하는 백육십 와트까지 출력을 늘려서 파워까지 신경 쓴 제품이에요. 안에 피씨비에이의 크기를 늘려서 아이씨 보호회로를 조금 더 긴밀하고 정밀하게 만들어서 일단 발열을 잡았고요. 배터리를 네 개 넣을 수 있는 구조로 리빌딩을 해서 모터의 최고 효율을 기대할 수 있도록 신경을 썼어요. 그리고 제품의 소재 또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루미늄을 썼어요. 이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함으로써 발열 부분도 관리가 되고, 그리고 또 이 소재의 컬러 자체가 크롬 컬러, 실버 컬러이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미니멀하게 나온 제품이라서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그리고 또 사용자 편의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하게 그렇게 좀 디자인이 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모든 과정을 그냥 제조사가 아닌 사용자 경험 입장에서 쓰리디 모델링을 통해 효과적인 설계를 했고, 디자인도 타사에 다 똑같은 평범한 그런 에어건 디자인이 아니라 벤딕트만의 독자적인 디자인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에어 inlet과 아울렛 둘 다 확장형 노즐을 장착을 해서 추후에 확장성을 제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고려를 했고요. 미니멀하고 한 손에 쥘 수 있으며 또 정확한 무게 밸런싱을 통해 메탈 소재에서도 피로가 많이 높지 않도록 그립감을 제공을 해서 편리성도 굉장히 높였고요. 소비자는 그냥 단순히 소비를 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벤딕트 마하로부터 더 많은 가치와 추억을 창출할 수 있는 Expanding Customers Value를 실현을 했고, 무엇보다 벤딕트 메이드에서 사용자 중심의 커스터마이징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product line extension이 최종 목표이며 벤딕트 마하를 통해서 달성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